안녕하세요. Happy Virus Peacemaker 줄리입니다. 네, 제가 오늘 야외 촬영을 하러 밖에 나왔습니다. <laughs> 굉장히 무더운 날이고요. 한국도 굉장히 덥다고 들었습니다. 방학이라서 좀 늘어지는 감이 있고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재미있는 주제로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짧게 짧게도 외국에도 다녀와 봤고 또 장기로 체류했던 경험이 있고 특별히 미국에서는 다른 나라보다 더 오랜 시간 몇 년 동안 있었기 때문에 <laughs> 느낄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도 얼마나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특별한 의견이나 뭐 동의 아니면 반대하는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양에서 동양 여자분들을 이렇게 막 쳐다보는 경향이 있어요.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하게 꾸몄을 때도 쳐다보기도 하지만 또 특별하지 않은 <laughs> 공간에서 공공장소에서 아시안이 많지 않기 때문에 또 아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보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요. 첫 번째는 바로 특이해서입니다. <laughs> 네, 생긴 게 특이한 거죠. 그 majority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희와는 다르잖아요. 인종이 백인이거나 흑인이거나 또 히스패닉 계통이 진짜 많은데, 네, 제가 예전에 대학 수업 때 배운 것만 해도 2020년대가 되면 히스패닉 계통이 20%, 미국 인구의 20%를 넘을 거라고 했는데 아마 넘을 거예요. 지나가면은 정말 네, 스페인어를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천지에 깔려 있고 어느 공공기관에 가도 이 텍사스만큼만이라도 스페인어와 영어는 항상 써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메뉴판을 봐도 있고요. 뭐 화장실에도 그렇고 어떤 공공기관에 갔을 때 안내문이나 또 어떤 것, 학교 문서도 그렇고요. 어떤 종이가 날라왔을 때도 영어와 또 스페인어가 동시에 있습니다. 그만큼 인구가 많다는 건데요. 저희 남편의 얼굴을 생김새를 보니까 이렇게 미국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 여기다가 선을 하나 그리는 거잖아요. 쌍꺼풀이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쌍꺼풀 이렇게 그려서 쌍꺼풀이 생기는 건데, 그 미국 사람들 보면요, 뼈대가 좀 다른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골똘히 보시면 아실 겁니다. <laughs> 국제 결혼하신 분들은, 서양 분들과 국제 결혼하신 분들은 좀 아실 건데 골격이 달라서 이 코랑 여기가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이마가 볼록하고 코가 이렇게 오똑하기 때문에 거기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이 쌍꺼풀이에요. 여기에 쏙 들어가요. 동굴처럼 여기가 쓱 들어간단 말이죠. 네, 쓱 들어가요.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수술해가지고 라인을 그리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이한 거예요. 특이하니까 자꾸 보게 되는 겁니다. <laughs> 저 왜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여기에 우리 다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외계인이 하나 있다. <laughs> 쳐다봐요, 안 쳐다봐요? 제가 방콕에 왔을 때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었는데요. 왜 우리나라 사람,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들 얼굴이 하얀 편이고 조금 하고 다니는 행동도 좀 비슷하고요. 옷 같은 게 비슷한 류의 그 패션을 고수하고 있죠. 비슷한 스타일에. 물론 차이가 있어요. 각 나라 디테일로 들어가면 세부적으로 보면 좀 다르긴 하지만 우리는 알아볼 수 있지만 이 미국 사람들이나 아니면 다른 나라 사람들이 봤을 때는 <laughs> 비슷해 보인다는 겁니다. 여기서 만난 우리 인도 주민 아줌마도 저에게 맨날 그래요. 줄리야, 미안한데 나 이상하게 중국 사람, 일본 사람, 한국 사람 보면 나는 모르겠어. 못 알아보겠어. <laughs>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아, 솔직히 나도 너희들끼리 있으면 못 알아보겠어. 너는 자주 봐서 알지만 다른 인도 사람들은 절대 못 알아보겠어. 미안해. <laughs> 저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솔직히 뭐 방글라데시 사람, 인도 사람, 파키스탄 사람, 또 네팔 사람 이렇게 섞여 있으면 우리도 구분 못 하거든요. 필리핀 사람, 뭐 인도네시아 사람. 약간 살결이 조금 좀 짙은 색깔이잖아요. 밤 색깔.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일본 사람과 또 동남아시아라고 말하는 우리나라 그 나라 지형 위치에 따라서 그분들하고는 확연하고 좀 차이가 납니다. 동양에서 그래서 그 방콕에 왔을 때 저희가 팀으로 갔었거든요. 교회에서 단기 선교로 갔는데 그 방콕 거리를 걷고 있는데 태국의 방콕 거리요. 낮에를 걸어도 그렇고 저녁에 걸어도 그렇고 관광객 좀 티가 났죠. 색깔, 얼굴 때깔이 좀 다르니까. 그리고 또 차림도 그분들의 그 패션하고 다르잖아요. 그분들이 약간 전통 의상 입은 사람도 좀 있었고 그 방콕 사람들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과 또 한국 사람은 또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지나가면 이게 버스에 탄 모든 승객들이 저희를 눈빛이 나와요. <laughs> 왔다 갔다 하고, 제가 또 이제 필리핀에 갔을 때는 한 번은 4주 정도 있었고요. 또 한 번은 2주 정도 있었는데 필리핀 사람들이 또 하는 말이 있었어요. 한국 사람만 보면 야, 너희들은 왜 이렇게 피부가 하얗니? 어머, 너무 부러워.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예뻐, 예뻐. 이런 말을 되게 자주 했었어요. 특별해 보였다고요, 그분들이 볼 때는. <laughs> 네, 좀 다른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첫 번째는 특이해서 쳐다본다. 생긴 외형이 다르기 때문에 쳐다본다. 그렇고, 두 번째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동의 안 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두 번째는 예뻐서, 보니까 예뻐서 쳐다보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laughs> 물론 매번 쳐다본다는 건 아닙니다. 한국 여성들이 잘 꾸며요. 그쵸? 그리고 외형이 미국 사람에 비해서 굉장히 날씬합니다. 저는 이민 와서 또 남편 따라서 미국 살면서 놀란 게 한국 사람분들 중에 뚱뚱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통통한 사람은 몇 번 있었지만 뚱뚱한 사람은 전 못 봤거든요. 아직까지 못 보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 50대, 60대, 70대, 80대 어르신분들도 90대 어르신분들도 이렇게 날씬한 몸을 가졌어요. 네. 제가 <laughs> 여러분들이 아이 쟤 착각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제가 <laughs> 야 춘자야, 춘자야 네가 와서 내 의견 좀 서포트 좀 해줘. 사람들이 안 믿는다. 내가 얘기하니까 안 믿어. <laughs> 제가 미국 오기 전에 남편하고 사귈 때 벌써 한 11년, 12년 된 이야기인데요. 아, 12년, 11년 정도 된 이야기인데 남편의 보스를 만난 적이 있어요. 남편과 사귀고 있는 그 과정 가운데도 어떤 분이 진급식이 있어서 남편 동료나 뭐 아기 병사들 진급식이 있어서 다 같이 남편 그 상사분하고 만나기도 했었고, 그리고 남편이 떠난 후에도 필요하면 언제나 부탁해 해서 이제 얼굴을 뵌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인계동에서 만났는데 밥을 사주셨어요. 그러면서 좋은 얘기들을 해줬죠. 남편하고 있었을 때는 그 당시에 무슨 얘기를 저에게 해주셨냐면, 나도 부인을 되게 사랑하고 우리 되게 불타는 사이였다. 되게 로맨스를 즐겼고 했는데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 그런 게 사라지고 삶이 이렇게 약간 룸메이트 같이 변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laughs> 근데 남편을 미국으로 보내고, 그 당시에 남자친구죠. 미국으로 보내고 이제 롱디, long distance relationship을 할 때는 그 상사분께서 저에게 그랬어요. 미국에 오는 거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너는 예쁘니까. <laughs> 동의 안 하실 분도 있어요. 네, 이해합니다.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고. <laughs> 네, 저는 제가 예쁘다고 한 거 아니니까. 어쨌든 너는 예쁘니까 미국에 와서 친구 사귀기 되게 쉬울 거야. 미국 사람들 예쁜 사람 좋아하니까. <laughs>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유럽에서 살 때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지금은 제가 벌써 굉장히 시간이 많이 흘러서 그런데요. 벌써 한 17년 된 이야기죠. 17년, 18년, 17년, 16년 된 이야기여서 유럽에 갔을 때가 벌써 16년 전이었고 한 번 또 17년 전이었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지하철에 딱 탔는데 백인 남자였습니다. 저 그때 추리닝 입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외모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 얼굴보다 좀 젊었을 거라고 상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제가 좀 귀여웠었거든요. 어릴 때는. 근데 꾸미지도 않았고 추리닝 하늘색, 파란색 추리닝을 입고 전철을 딱 탔는데 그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야, 너 너무 예쁘다. 번호 좀 알려줘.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여러분들이 웃긴 얘기인데 이런 일이 한 번 있었던 게 아니라 거의 한 3, 4일에 한 번씩 있었어요. 한 번은 BMW가 쫓아왔었고 <laughs> 근데 BMW 왔을 때는 그 남자도 그리스 남자라서 외국인이었기 때문에 근데 영어를 못 하더라고요. 제가 영어로 막 얘기했는데 못 알아듣는데 자꾸 자기 BMW를 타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잘생기지 않았어요. 머리 금발이었고 머리 이렇게 묶고 있었습니다. 남잔데 어? 오픈카 있죠. 카 이렇게 오픈이 돼 있었고 자기 타라고 무서워가지고 저녁에 어? <laughs> 뭐 그리스 남자도 있었고 한 번은 또 광장으로 낮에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 아저씨는 좀 변태인 것 같아요. 교수님이었어요. 자기가 교수님이래요. 자기 이 호텔에 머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느끼하고 너무 싫은 거죠. 말을 걸었는데 <laughs> 제가 항상 걸어서 그 선교사님 계신 센터 쪽으로 갔었었거든요. 전철을 타기도 했지만 전철 세정거장 타는데 돈이 아까워서 걸어간 적이 많아요. 특히 집으로 올 때는 걸어온 적이 많습니다. 많이 먹고 또 소화시키기 위해서 살찌는 게 싫으니까 걸어온 적이 많은데 뭐 그리스 사람뿐만이 아니라 인도 사람이 쫓아온 적도 있었고 <laughs> 그때 너무 무서웠어요. 어두운데 인도 사람이 이렇게 약간 뭐야 새까만데 뒤에서 막 쫓아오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흠칫 놀란 적도 있고 한 번은 진짜 진짜 잘생긴 사람이 오토바이 타고 따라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제가 한 번에 따라갈 만큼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간 적도 있었어요. 왜냐면 너무 자기 크리스찬이라고 그렇고 말을 너무 달콤하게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따라가 볼까 하다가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 안 돼. 난 이러려고 온 것이 아니야 <laughs> 하고 박찼었는데 제가 이런 일이 좀 있어서 같은 시기에 온 언니한테 저보다 3살, 4살 많은 언니가 있었는데 그 언니도 그리스에 3개월 체류했고 저는 3개월 24일을 체류했거든요. 그 언니한테 어느 날은 호되게 진짜 혼났어요. 야, 너가 자꾸 저녁에 다니니까, 줄리야, 네가 저녁에 다니니까 남자들이 이렇게 따라오는 거 아니야. 위험하게 다니지 마. 너무 늦게 다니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언니가. 그래서 제가 알았다고. 근데 제가 내가 그렇게 잘못을 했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낮이었습니다. 주일날 한국 교회에서 예배를 마치고 언니랑 이렇게 걸어오고 있었어요. 언니랑 같이 비탈길을 내려오고 그 차도 있는 쪽으로 차들이 막 다니는 거죠. 내려오는데 언니는 깜짝 놀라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차에서 사람들이 빵빵 빵빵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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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더니 언니가 저한테 하는 말이 야, 진짜네? 이러는 거예요. 낮에 언니가 저한테 낮에 다니라고 위험하니까 그렇게 저한테 조언을 했잖아요. 혼내키면서. 근데 낮에 다니는데 사람들이 차에서 남자들이 빵빵 빵빵 하니까 언니가 <laughs> 놀란 거예요.
자기가 아, 얘가 한 말이 거짓말이 아니구나를 눈으로 본 거예요. 그런 걸 목격한 거죠. 아, 뭐, 네. 여러분들이 그건 알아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여러분도 이제 국제 채널 있잖아요. 연애하시는 분들 채널 보면은, 네, 외모가 되게 괜찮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아, 이것도 여러분의 판단에 맡깁니다. 저는 이미 나이가 있고 예전 일이어서, 그리고 그런 칭찬을 좀만 꾸미고 가면, 동양 사람들이 좀만 꾸미고 가면 칭찬받을 일이 많습니다. 약간 그 사람들과 아까 말한 것처럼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눈 화장을 해도 뭐 스모키 그 아이 메이크업을 하거나 좀 윤곽을 그리고 하면 또 다른 느낌, 루시 리우 씨 같은 느낌이 나잖아요. 동양 사람들이 솔직히. 또 약간 포카혼타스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동양에서 보는 기준하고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어렸을 때도 저는 <laughs> 아, 또 오해하실 수 있는데 여자들은 이렇게 귀엽고 예쁘다는 얘기를 뭐 5명 있으면 1명 정도 듣는 꼴이지만 어렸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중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근데 여자들한테 5명 중에 1명 듣는 꼴이라면, 네, 남자 친구들은 더 많이 반대 <laughs> 상황이 많이 있었어요. <laughs> 아, 그렇다고 제가 공주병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저는 에피소드를 여러분들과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양에 왔을 때 사람들이 계속 쳐다본다고 해서 너무 그렇게 주눅들거나 자신 없어 할 이유는 없다. 그걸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왜 여러분들을 쳐다보는 걸까요? 네. 왠지 아세요? 매력이 있어서입니다. <laughs> 네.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는 서양 사람들하고 다르게 생겼잖아요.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제 몸매에서도 좀 이렇게 차이를 보이죠. 외국에 오면은 서양 사람들이 뚱뚱하지만 한국 여자들은 몸매 관리를 잘해가지고 늘씬합니다. 제가 해변에 갔을 때, 네, 좀 구도를 바꿔봤어요. 왜냐면 태양이 너무 그늘을 만들어서 얼굴이 안 보이길래 <laughs> 바꿨습니다. <laughs> 네. 아, 세 번째, 동양인이 매력이 있어서 이라고 했잖아요. 남편과 또 우리 친구와 우리 아이와 강아지와 놀러 갔었습니다. 해변에 갔었었는데, 제가 보니까 각 나라마다 분위기가 있잖아요. 한국에서는 예전에는 그냥 원피스 타입의 그런 수영복을 많이 입었지만 요즘에는 래시가드를 많이 입어서 래시가드로 몸을 전체를 가려줘야지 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 수영복을 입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작년에 있을 때 래시가드를 사서 몸을 다 가리고 반바지 차림으로 또 이제 긴 팔을 입고 자꾸까지 쭉 올려서 수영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그렇게 하면 분위기에 맞지 않겠죠. 미국에서는 무조건 비키니죠. 거의 비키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변가에 갔는데 <laughs> 저도 모르게 사람들을 쫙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등치가 너무 다 큰 거죠. 다 이렇게 둥둥, 배도 둥둥, 엉덩이도 둥둥, 물론 이제 가슴도 둥둥 하니까 상대적으로 날씬한 사람은 너무 튀게 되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날씬한 아가씨들을 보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해변에 50명이 있다. 그러면 날씬한 사람은 3, 4명 있을까 말까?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눈이 나도 모르게 가는 거예요. 저기 있는 여자도 50m에 있는 여자한테도 그 눈이 가게 돼요. 날씬한 사람한테. 근데 제가 느끼기에 <laughs> 제가 너무 쑥스러운 거예요. 저도 비키니를 가져갔죠. 여기서 래시가드를 입으면 다 쳐다볼 거니까 분위기가 맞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이 배와 가슴과 배와 다 이어진 원피스를 입어도 다 쳐다볼 겁니다. 여기는 어울리지 않는 패션이죠. 좀 뚱뚱해도, 뚱뚱하더라도 배가 좀 뱃살이 있더라도 근데 비키니를 입었죠. 비키니를 벗는 순간 이게 저기 남자들, 여기 남자들, 저기 남자들 이게 약간 다 느껴지는 거예요. 네, 아유 진짜 <laughs> 예뻐서라기보다도 미국에 오면 워낙 사람들이 몸이 체격이 크기 때문에 날씬한 사람은 상대적으로 매력적이게 보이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10점 만점에 9점, 8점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7점은 아니 6점 이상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워낙 사람들이 체격이 크니까 동양 사람들의 몸매는 볼만하다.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다 쳐다봐. 이게 안 보는 것 같은데 이게 다 느껴집니다. 네. 제가 바보는 아니겠죠, 여러분들? 네. 오늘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들이 서양에 왔을 때 서양 사람들이 쳐다보는 일들이 있을 거다. 세 가지 이유가 있다. 첫 번째는 특이해서. <laughs> 네, 서양 사람들이 볼 때 우리 눈 자체가 이렇게 찢어진 것처럼 보이나 봐요. 뮬란처럼 정말. 저도 몰랐는데 그때 얘기한 것처럼 17년, 16년 전에 그리스에서 생활할 때 친구들이 저에게, 그 아프간 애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야, 줄리야, 너는 왜 눈이 이래? <laughs> 자기도 동양에서 왔으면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특이해 보일 수 있다. 두 번째, 예뻐서 보는 거다. 그 예쁘다 하면 기준이 다를 수 있잖아요. 제가 아까 말했죠. 동양과 서양의 기준이 다를 수 있죠. <laughs> 물론 동양에서 예쁜 사람은 당연히 서양에서도 예쁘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볼 때 머리가 길고 검고 또 자신들에게 없는 쌍꺼풀이 없고 아니면 또 콧대도 그 사람들하고 다르잖아요. 입술 모양도 다르고 생긴 것부터가 그 사람들이 약간 입체적이고 이런데 아까 말했죠? 이마랑 코부분이 튀어나왔습니다. 동굴처럼. 그래서 눈이 동굴된 상태에서 이게 쏙 들어가요. 그래서 double lid, 쌍꺼풀이 그냥 저절로 만들어지는 눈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서양 사람뿐만이 아니라 뭐 인도나 네팔 이쪽 계열분들도 콧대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지는 눈들이 있더라고요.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매력적이기 때문에 쳐다보는 거다. 한국 사람들이 서양 사람보다도 패션 같은 감각이 좀 많이 있잖아요. 특히 미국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미국 사람들, 큰 도시에 사시는 분들 말고 그냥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패션이 그냥 그렇다는 거를 <laughs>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굉장히 잘 꾸미시고 몸매 자체가 서양 사람들하고 다르고 식습관이 다르고 또 한국에서 먹었던 거 그대로 미국에 와서도 먹기 때문에 한식이 많이 그 식당이 있고 또 마켓도 있고 한인 마켓, 또 그 식습관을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몸매가 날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름다워서 특별해서 쳐다본다. <laughs> 네, 다른 의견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 네 얼굴에 어디 거기서 지금 그런 얘기를 해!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네, 지금 저는 나이가 굉장히 들었지만 그 어렸을 땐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에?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준과 미국 사람들의 기준이 다를 수도 있다. 하지만 나 또한 중고등학교 때는 또 대학교 때는 어렸을 때는 응? 나도 많이 들었어. <laughs> 네, 여러분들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왜 서양 사람들이 동양 여자를 힐끔힐끔 보는지 그 의문에 대해서 풀리셨으면 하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하신 여러분들 모두 축복하고요. God bless you guys. Thank you for subscribing my channel. See you next time. I love you guys. Bye bye.